최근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항공기술로 개발하는 KTX 수송기와 한국산 항공기용 터보팬 엔진 소식입니다. 미사일 드론을 탑재하는 방식의 차세대 국산 전투 수송기로 불리는 KTX 프로젝트의 세부 사항과 터보팬 엔진 개발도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다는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2022년 KF-21 전투기에 이어서 이제는 전투 수송기까지 개발하려는 강대국 한국의 국산 수송기인 KTX가 공식적으로 2303년까지 개발이 완료된다는 소식이 발표되었다. 기존 한국 공군이 사용하던 미국산 1030 수송기보다 더욱 우수한 성능의 KTX 수송기는 병력이 탑승하는 동체의 무게와 더불어 차세대 터보팬 엔진을 장착해 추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다. 강력한 추력으로 더욱 많은 무게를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으며 KTX에는 공격 헬기에 탑재되는 미사일 드론과 대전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체계를 확립시켰다. 적은 유지비와 국산 무장체계를 포함해 한국군이 독자적인 수송기를 운용하겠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KF-21 전투기 개발처럼 강대국 한국은 KTX 전투 수송기 개발을 통해 항공기술 산업과 터보팬 엔진 기술력을 더욱 발전시킨다는 이점을 중점으로 두고 있다. 2021년 현재 KTX 터보팬 엔진을 위한 한국의 항공기용 추진기관 기술군 계획과 앞으로의 핵심 기술 과제를 설명하겠습니다. 채널 명군 타이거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한국은 항공기용 가스터빈 엔진 코어 기술을 응용해 전투 수송기 터보팬에 탑재되는 팬 블레이드와 고압 압축기 연소기 및 터빈 개발과 시험 설비 구축 및 운용을 통한 성능 테스트를 추구하며 KTX 터보팬 엔진의 안전한 시험 성능을 가장 먼저 진행하고 있다. 2010년대부터 시작된 한국의 가스 터빈 엔진 개발 사업은 2010년대에 들어 말도 안 될 정도로 발전 속도가 빨라졌으며 터보팬 코어 엔진 연구 개발에서 획득한 기술을 연계하여 항공기용 세 가지 엔진을 만들어낸다는 포부를 밝혔다. 가장 먼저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쌍발 엔진이 집중적인 연구 개발 과정에서 뛰어난 성과를 나타내고 있으며 KTX에 탑재되는 장거리 항공기용 터보팬 엔진을 포함해 해외 미사일 드론 고 바이패스 엔진이 연구되고 있다. 무엇보다 한국형 가스터빈 엔진은 터보팬뿐 아니라 터보프롭, 터보샤프트, 터보제트 엔진을 개발하는 데 사용된다. 최근 한국은 소형 가스터빈용 흡입기와 압축기 연소기, 터빈 배기구를 100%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터보샤프트 기어를 통해 로터에 연결하면 헬리콥터 엔진으로 변신하고 발전기를 돌리면 에너지 발전기가 된다. 이러한 한국산 가스터빈 엔진의 다채로운 활용도는 해리 F-22 전투기뿐만 아니라 KTX 전투 수송기, 한국형 공격 헬기에 많은 영향을 줄 것이다. 한국 정부는 기술을 직접 자립화하여 새로운 플랫폼을 창출하는 데 지대한 관심이 있고 개발이 비교적으로 필수적인 가스터빈 기술에 우선적으로 비용과 인력을 집중하고 있다. 한국산 가스터빈의 열효율인 연비와 출력을 올리기 위해선 터빈 온도의 지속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러한 첨단 기술을 획득하기 위해선 지속적인 연구 개발만이 정답이며 한국은 2030년대까지 차세대 제조업의 핵심 항공기용 엔진을 만들어낸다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현재까지 한국의 항공 엔진 기술력의 발전 속도는 다른 국가들보다 대단히 빨라서 2018년에는 격차가 대폭 줄어들 전망이다. 이 모든 것 역시 한국의 강력한 GDP 경제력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구 개발 예산과 고난이도의 항공 기술력을 기어코 보유하길 원하며 항공우주공학에 종사하는 한국인 연구진들의 활약 덕분이다. 2011년 기준 한국은 항공 엔진 분야에서 필수적인 내열 소재 TB식 공기 냉각 모두 독자적인 기술로 확보했으며 그 중에서도 일부 분야만큼은 미국의 항공기용 엔진 제조회사인 제너럴 일렉트릭을 능가하는 데 성공했다. 가스터빈 엔진은 항공기뿐만 아니라 헬리콥터까지 그 핵심 기술들을 모두 공유하기 때문에 탄도 미사일과 우주로켓 발사체처럼 비슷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한국의 발전용 가스터빈 기술이 있다는 건 항공용 터보팬 엔진도 가까운 미래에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걸 의미한다. 가스터빈 엔진 개발 과정에서 획득한 엔진의 온도를 안정시키는 핵심 요소 기술들은 발전용 항공형에 모두 적용이 가능하다. KTX 전투 수송기의 엔진은 터보팬 쌍발 엔진을 채택했으며 미래 국산 터보팬 엔진을 고려하고 있다. 개량형 터보팬 엔진의 추력은 최대 적재량 25톤, 최대 항속거리 6,000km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며 최종적인 목표로 KTX 전투 수송기의 적재량은 30도 및 항속거리 8,000km를 지향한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중대형 급차세대 수송기에 해당된다. 한 대당 생산 비용은 900억 원 정도로 부품 국산화와 함께 생산 라인 유지 시 단가가 더욱 안정화될 것이다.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복권과 해양경찰 등 내수 수요와 민수용 수요 해외 수출까지 고려하면 KTX 사업의 경제성은 충분히 있다고 말했으며 터보팬 엔진 개발에 강력한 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산 엔진 개발과 함께하는 KTX는 더운 달까지 자신의 선행 연구를 마치고 국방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KTX 사업의 개발 계획을 제출할 것이다. 한국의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한 KTX 전투 수송기 개발과 터보팬 엔진 개발 소식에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일본의 군사정보 커뮤니티 그랜드 팸플릿 스레드에 KTX에 관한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다양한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댓글에 가장 뒤늦게 한국에서 개발하는 수송기는 부정적이라고 생각한다. 차라리 기존에 사용하는 미국산 수송기를 추가로 수입하는 방안이 합리적이고 비용 면에서도 좋을 것. 댓글에 한국인들은 수송기 개발을 통해 항공산업의 기반 유지 및 개발 환경 유지를 원하고 있어 사실 아무것도 개발하지 않는 게 당장은 편안하겠지만 손을 대지 않고도 저절로 만들어지는 무기는 이 세상에 없지. 댓글상 드론도 미사일도 발사가 가능한 수송기를 만든다니 자기 만족 외에 그럴듯한 성능을 입증하지 않는다면 수송기 경쟁에서 빠르게 퇴출되고 만다. 뭔가 굉장한 새로운 방식이 있으면 몰라도 댓글상 만약에 정말로 한국산 수송기가 펑펑 팔리면 일본은 무기 수출 비즈니스 영역에서 재능이 없다는 게 확정이겠지. 평생 있을 리 없지만 만약 정말로 그렇게 되면 일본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일도 실제로 생기는 거냐. 댓글로 1030 수송기의 후속작인 브라질의 수송기조차 별로 팔리지 않았다. KTX라는 한국의 수송기는 브라질 수송기보다 20억엔 높은 비용으로 내수에서나 수출에서나 어려워질 게 분명하다. 그렇다면 완전히 다른 방안을 찾아봐라. 무인 항공기와 무기 운용 능력을 주력으로 하는 공격기 형태로 개발해 댓글 옆 한국은 전망이 좋다고 판단했지만 생각외로 팔리지 않겠지. 현실은 어려워. 약 2,900억 원이 수송기에 투자되지만 팔리지 않을 테니 한국은 개발비조차 회수하지 못하고 적자로 사업을 끝내는 것이다. 항공기를 취득하기 위해 뛰어넘어야 할 장벽은 매우 높다. 항공학을 배우지 못한 나라 한국에서는 무리다. 정말로 그만둬. 댓글 채 순수하게 한국처럼 행동하다 완전히 망쳐버린 결과는 일본에도 비슷하게 있다. 미쓰비시의 발주에 일하고 하라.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결말까지 비슷해 보인다. 한국의 KTX 전투 수송기 개발과 터보팬 엔진 개발 소식에 일본인들은 한국의 항공기술력을 과소평가하지만 이것은 마치 K-22 전투기가 처음으로 개발에 들어갔으라 비슷한 반응이군요. 당시에도 일본인들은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절대로 개발이 불가능하다면서 이간질을 했지만 한국은 모든 불가능을 떨쳐내고 2021년 KF-21 전투기를 당당하게 공개했습니다. 이번 KTX 전투 수송기와 터보팬 엔진도 자랑스러운 한국의 첨단 기술력으로 당당하게 개발을 성공시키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고 싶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명군 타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